어디를 다녀오느냐? 아, 내가 임금을 만나고 왔다. 똑같은 사주를 지어서 내가 이래 구경을 잘하고 왔다. 그랬더니 아, 그래 임금을 그냥 만나고 왔느냐. 그래서 이런 보물을 만났다. 또 자랑을 했죠. 그 바닷가에 강물에 휘떡 던지고 어이구 실수했다 하고 가버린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주는 그 집안의 조상의 복도 있겠지만 내가 타고난 복의 소관도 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음, 사주가 같으면 지금 현재 삶이 같다 이 얘기와 똑같네요. 그죠? 근데 사주가 같다 해서 삶이 똑같다 이래 보시면 뭔가 몸이 건조하다 또 이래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왜 그러냐면 사주는 타고난 연, 월, 일, 시 요거는 똑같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타고난 부모가 다르고 타고난 그 사람의 조상이 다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사주는 바뀌어 간다 이래 보셔야 됩니다. 그 한 예가 우리가 중국의 지금 진시황 같은 경우가 그 케이스라 보시면 되거든요. 진시황이 이 양반이 낮에는 만성천자가 되고 밤이 되면은 만백성을 걱정해야 되니 지금 같으면 아마 우울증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정말 밤이 되면은 잠을 못 자고 만백성을 걱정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밤이 되면 괴롭고 낮이 되면 천자가 되고, 그래서 이분이 어느 날 그러셨죠. 나와 똑같은 사주를 가진 사람을 뒤져라. 그래서 똑같은 자기의 사주를 가진 사람을 뒤졌습니다. 그랬는데 한 사람은 찾으니까 이거는 거지야. 다리 밑에 거지가 되고, 또 한 사람을 찾았더니 이 사람은 정말 자기의 자식들이 너무 잘 되어 있는 너무나 평온한 사람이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 사람을 만났는데 이 거지를 만나서 보니까 거지는 어떻게 돼 있느냐. 자기는 낮에는 영락없는 거지인데 밤에는 꿈만 꾸면 이 사람은 만성천자가 되어 있어요. 밤에는 정말 호령을 하고 임금이 되어서 자기는 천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눈만 뜨면 거지가 되어서 밥 걱정을 해야 되고 때끄리 걱정을 해야 돼요. 그렇고 이 임금은 아침이면 임금이 되어 있고 천자가 되어 있고 저녁이면 이렇게 걱정을 해야 되고, 세 번째 사람은 이 사람은 자기의 자식들이 너무 잘 되어서 자기의 논밭을 그치지 않는 자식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자기는 평온한 너무 팔자가 늘어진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똑같은 사주인데. 그래서 진시황이 가만히 쳐다보니 이제 화가 살살 나는 거죠. 왜? 똑같은 사주를 지냈는데 좋다. 거지는 어찌됐든 저거는 또 거지니까 뭐 밤에 잠을 잘 때 임금이 되었든 말았든 이거는 내가 부러워해야 될 대상이 아니야. 그런데 또 자기는 어찌됐든 그래도 임금이지만 밤에 또 내가 고통을 겪는 것 또한 또 그럼 또 인정을 하겠다. 근데 세 번째 이 사람이 자기는 인정을 못하겠다. 왜? 이 사람은 가만히 보니 낮에도 행복하고 밤에도 행복하고 자식도 잘 되어 있고 이 사람이야말로 임금을 능가하는 사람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느 날 이 사람에게 이제 모든 이 자기네들이 이제 만남을 끝내놓고 나서 뭘 주느냐, 이 사람에게 아주 귀한 보물을 줬대요. 그러면서 그 보물을 주면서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우리가 내년에, 우리가 다음 생일에 우리 또 만나서 이렇게 만난 우리가 해포를 풀자. 그런데 내년에 우리가 만날 때는 여기에 있는 내가 준 이 보물을 가지고, 뭐 이 여의주 같은 이런 보물이었다는 것 같은데 그걸 가지고 만나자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 보물을 가지고 각자 이제 헤어졌는데 임금이 이제 시켰죠. 자객에게 배를 타고 가거들랑 저 부자인 저 사람의 여의주를 반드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구경을 하자 해라. 그래서 구경을 하거들랑 그거를 그냥 그대로 냅다 뺏어서 강물에 휘떡 던져버려라. 그래서 일 년 동안 얼마나 걱정을 하는지 니도 내처럼 잠 못 자고 밥 못 먹고 걱정을 한번 해봐라. 니도 내 마음처럼 한번 당해봐라. 똑같은 사주를 지녔는데 나는 이렇게 밤에 잠을 못 자고 백성을 위해서 걱정을 하고 살아가는데 너도 나도 똑같은 사주라는데 너도 그 정도는 좀 당해봐야 되질 않느냐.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배를 타고 가는데 타고 가다 보니까 자기가 이 사람이 아니나 다를까 그 사람이 이렇게 탁 어디를 다녀오느냐. 아, 내가 임금을 만나고 왔다. 똑같은 사주를 지어서 내가 이래 구경을 잘하고 왔다. 그랬더니 아, 그래 임금을 그냥 만나고 왔느냐. 그래서 이런 보물을 만났다. 또 자랑을 했죠. 하다 보니까 어떤 거냐. 이러니까 또 이제 그 사람이 그 구경을 해줬어. 그러니까 냅다 이래 저래 구경하는 척 하더니 이걸 바닷가에 강물에 휘떡 던지고 어이구 실수했다 하고 가버린 거예요. 가고 보니 이 사람은 얼마나 걱정이 되겠어. 이제 임금이 준 거를 바다에 빠뜨려 버렸고 이거를 이제 다시 건져야 되는데 저 강물에 있는 거를 건질 재간은 없고 이제 나는 내년이 되면 이걸 분명히 들고 만나자 했는데 나는 이제 죽었다 이러고 되니 자기는 이제 이 먹는 것도 식음을 전폐하여서 이렇게 지금 자기는 하루가 가고 이틀이 가고 사흘이 넘어가는데 어느 날 이 집안에 이 저기 뭐야 화전을 붙이는 이 사람이 와서 바닷가에서 잉어를 이렇게 하나를 잡아왔는데 화전을 붙이는 사람이 되다 보니 그 집의 아들들이 전부 다 그 땅을 밟고 지나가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아들 자손들이 다 잘 되었다 했으니 그 중에 한 화전을 붙이는 사람이 와서 잉어를 한 마리 잡아서 자기 딴에나 이렇게 좀 아부를 할 거라고 요거를 이제 어르신 이렇게 그 집안에 주신 거라. 그러니까 저 며느리가 그걸 보더니 아버님이 몸도 못 저렇게 좀 뭔가 안 좋으시고 하니까 아버님 도와드려야 되겠다고 잉어 배를 가르니 그 안에서 웬 구슬같이 이쁜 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잉어를 푹 고아가 주고 요거는 이제 내 뱃속에 나왔으니까 이제 내가 써야 되겠다 하고 썼다 그랬습니다. 쓰다 보니까 이 아버지한테 이제 이거를 이제 구워서 드렸더니 아버지가 보시고 옆에를 보다 보니까 어떤 게 돼 있느냐. 아, 여기에 보니까 자기가 잃어버렸던 요 여의주 구슬이 있더라는 거지. 눈이 번쩍 뜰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니까 요렇게 되었다라고 설명을 했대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그래서 일 년 후에 자기는 이제 이걸 찾았으니까 얼마나 자기는 또 잘 먹고 잘 살고 이래 갔, 갔겠습니까? 그죠? 그래 가서 그 임금한테 만나보니까 임금이 보니까 그 사람의 얼굴이 너무 좋거든. 분명히 일 년 동안 저게 괴롭고 식음을 전폐하고 피골이 상접하고 지도 고통스러워야 되는데 너무 좋아서 이게 어찌 된 일인가 싶어 봤더니 여의주가 그대로 있어서 자객을 불러서 네 놈이 어떻게 된 것이냐 물으니까 분명히 강가를 던졌대. 그러면 어떻게 된 것이냐 물으니까 여차저차해서 설명을 이래 하더래. 그러니까 그 임금이 왈 진시황이 그랬대요. 똑같은 사주를 지녀도 이렇게 받는 사람의 복이 다 다르, 다르더라 이래 표현을 하셨거든요. 그거는 뭐냐면 똑같은 사주를 가져도 한 사람은 거지가 되고 한 사람은 임금이 되고 똑같은 사주를 가졌더라도 이 사람은 만성천자보다 더 귀한 복을 가져서 이렇게 걱정을 안 하고 살아가더라 이래 얘기를 했거든요. 내가 요거를 어느 이 저기 스님이 하시는 얘기 중에 이 얘기를 한번 들었던 얘기들이에요. 이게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똑같은 사주를 가졌다 하더라도 그 부모의 복록에 따라서 이 사주는 바뀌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의 사주가 똑같다고 하여서 내가 뒤처질 필요가 없고 그 사람과 내가 사주가 똑같다고 해서 내가 부러워할 필요는 없다. 내가 드린 대로 내가 한 노력의 대가만큼 이 사람처럼 그 여의주가 바닷가에 강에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여의주가 잉어의 뱃속에 올리 만무하고 그 강에서 다시 그 의부에게 잡혀서 이 사람 집안으로 다시 들어올 확률은 과연 얼마만 하겠는가. 이거는 뭐냐? 이 집안에 이 사람 집안의 조상에서 닦아놓은 복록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죽지 않을 복 또한 있었다. 이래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 똑같은 사주를 가져도 우리가 죽고 사는 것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주는 그 집안의 조상의 복도 있겠지만 내가 타고난 복의 소관도 있더라. 그렇기 때문에 사주가 같다라고 해서 똑같이 주어지는 거는 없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때로는 그 사람의 사주가 똑같아서 지어진 방식이나 살아가는 방식이 조금 똑같다 이렇게 나오는 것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경우는 극히 드물어서 극히 드물어서 별로 비슷하게 주어지는 것은 없다. 그러니까 어머니와 아버지의 성씨에 따라서 그 집안의 조상에 따라서 사주는 다 다릅니다. 그래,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